나라가 아니에요. 나라가 아니에요. 관리감독하는 공직자들이 손 놓고 있는데 뭔 관리감독이 되겠어요? 해야 될 일을 안 하는 공직자들 때문에 죄 없는 힘없는 사람들이 다 죽잖아요. 대한민국은 애 낳을 나라가 아니다. 애 낳으면 다 죽는다. 그리고 애 키우면서 어른 말 잘 듣고 착하게 살아라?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세요. 말 잘 듣으면 물에 빠져 뒤지든지 기계에 깔려 죽는 거야. 우리나라는, 대한민국은. 나라가 없는 거예요, 이거. 나라를 어떻게 믿고 생활을 해? 아유. 이렇게 어린애들 이렇게 보내면서 너 애들 더 나라고요? 제가 민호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솔직히 애엄마하고 손잡고 눈 감으려고 그랬어요. 노동일 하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고 핍박받고 있어가지고 안전은 신경도 안 쓰고 오로지 돈의 목적을 두고 있는 이 나라가 뭔 나라야. 어린애들 죽여가면서 돈 벌어서 그렇게 행복해요? 네? 정치인들도 똑 마찬가지. 뭐 제도 개선? 개까는 소리 하고 있네. 제도 개선 하면 뭐 하냐고요. 제도가 필요가 없어요. 현장 관리 감독을 안 하는데 제도 개선 해봐야. 공직자들, 공무원들 정신 안 차려가지고요. 대한민국은 또 사고 나요. 또. 자동화 기계가 생산이 돼가지고 나오면은 안전검증이 돼야 되는데 설치가 돼가지고 5년 동안 기계가 돌아가고 있는데 단 한 번의 방문이 없었다. 이게 말이 되느냐. 그러니까 그 노동부 소장이라는 양반이 하는 소리가 뭔 줄 아세요?
이번에 뭐 작업 시간 정해가지고 뭐 2시 이전에 다 끝내서 뭐 아침 10시 이전에 뭐 2시까지 끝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
그게 현장 방문해야 될, 안전검증을 해야 될 의무가 없다.
그래서 내가 상관없다.
저희 애가 이렇게 사고로 죽었는데 그럼 어떻게 하냐.
그러니까 내용을 좀 정확히 어떻게 맞는지 모르겠어.
그래서 죽었기 때문에 안전검증을 나온 겁니다.
지금 내가 오늘 전화 받아가지고 그냥 차 안에 전화 받아가지고.
특별근로감독을 하고 사람이 사고가 났기 때문에 외양간을 튼튼하게 잘 고쳐놓겠습니다. 이게 말이에요? 사람이 죽은 다음에 외양간 튼튼하게 고쳐놓겠다. 이게 말이냐고.
그래 그래, 응.
이게 대한민국 노동부야. 노동부가 하는 짓거리고.
그렇게 응.
근데 뭘 제도 개선을 해요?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. 노동부를 싹 갈아엎어버리면 돼. 다 잘라버리고 새로운 사람들로 집어넣어가지고 새로운 교육시켜가지고 철저하게 현장 방문하게 만들면은 사고 안 나요. 그러니 무슨 나라니, 무슨 이게 나라 꼴이에요? 사람이 죽어 자빠지는데 정치인들은 지들끼리 쌓고 지들 바꾸는 걱정하고 있고.